제가 제라늄을 처음으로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살았어요. 한 열흘 정도 넘었죠. 근데 이렇게 살았네요. 그 문주란이, 얘가 문주란인데 그렇게 꽃을 피우다가 안 피우길래 문주란 위에다가 놓을 자리가 없어요. 거실은 넓어도 베란다가 좁아서 여기도 살았죠. 그래서 제라늄이에요. 제가 상추를 여기 갖고 와서 안 돼서 실패하고 여기다 씨를 뿌렸어요. 그랬더니 이 정도 나왔길래 여기 씨 뿌린 지 거의 한 달 됐어요. 그래서 이거는 한 3, 4일 전에 모종을 했고, 얘는 또 얘는 한 일주일 전에 모종했어요. 군자란데 꽃이 이쁘게 피는데 여기 지금 송화가루 때문에 베란다 문을 열어놓으니까 얘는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. 한 2달 동안, 그러니까 이게 화초가 비싸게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안 죽고 계속 이렇게 꽃을 또 피고 또 얘가 지고 나면 또 얘가 피고 계속 이러네요. 그래서 제가 돈 벌러 다닌 사람이라 베란다가 엉망이에요. 또 얘도 제라늄 살았죠. 쟤도 삽목해 놓은 거예요. 삽목해 놓은 거예요. 꽃이 한꺼번에 피었을 때 찍었으면 좋은데 조금 있으면 풍성해질 거예요. 또 얘도 낮달맞이인데 펜션에 있는 걸 갖다가 누구 주려고 잠시 묻어놨답니다. 보세요. 또 백리향하고 박하하고 낮달맞이하고 또 범의꼬리 시들었네.